Kurultai 매니페스토 5편 서울교육감 선거 강남구의 개표 조작을 시작하겠습니다. 프로파일러 X가 조작했습니다. 나 프로파일러 X는 2024년 10월 16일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서 아래와 같은 가설을 검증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1. 정근식의 사전선거 투표수와 같은 수량의 가짜표가 선거 시스템에 입력되었다. 2. 선거 범죄 조직이 이 가짜 투표지를 개표 전에 사전투표함에 투입하였다. 3. 따라서 개표된 정근식의 사전투표 투표의 50%는 제조된 가짜 투표이다. 앞에서 종로구와 양천구에서 이 가설이 맞다는 데이터를 찾았습니다. 추가 증거를 찾기 위해 이번에는 강남구에서도 이 가설이 맞는지 분석하겠습니다. 강남구에서도 이 가설이 맞다면 가설이라는 명칭 대신 모델이라는 이름으로 격상해도 될 것입니다. 가설보다는 신뢰성이 높은 이론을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이름을 팍스 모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프로파일러의 P와 X의 AX를 합한 이름입니다. 라틴말로 팍스는 평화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모델이 이 땅의 평화를 가져오기를 염원하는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영어로 얘기하자면 Hypothesis. For each early voting ballot for Jeong Geun-sik, one fake ballot was inserted. 이런 뜻입니다. 아래는 강남구의 공식 발표 데이터를 엑셀로 정리한 것입니다. 기존의 방식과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를 백분율로 계산해서 득표율을 계산한 표입니다. 제일 오른쪽 아래를 보면 불합치율이 16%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그래프로 그려보는 것입니다. 당일 투표에서는 조전혁 후보가 크게 유리한데 사전투표에서는 그 격차가 많이 줄어든 것이 보입니다. 불합치율이 마이너스 16%나 되어 조작의 냄새가 납니다. 아래의 표는 앞에 불합리한 점을 보정하기 위해서 정근식의 사전투표의 50%, 7,915표를 가짜표라고 보고 이를 제거한 숫자입니다. 이를 득표율로 계산한 표입니다. 오른쪽 밑에 불합치율이 마이너스 1.1%로 줄어든 것이 보입니다.
이를 그래프로 그려본 것입니다. 50%라는 조작 상수를 적용하였더니 사전투표와 당일투표가 거의 일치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조작 방식을 제대로 찾아냈다는 증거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압구정동과 도곡동에서 조전혁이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실이겠죠. 즉 진실, 즉 ontology를 반영한 당연한 결과입니다. 앞으로 모든 출마 후보자들과 선거 컨설턴트들은 PACS 모델을 적용하는 작업을 거친 후에 정확한 데이터로 선거 전략을 짜야 될 것입니다. 조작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선거 전략을 짜는 우매한 일은 낭비와 실패를 초래할 것입니다. PACS 모델은 나 프로파일러 X가 미래의 정치 관련자들에게 보내주는 공짜로 주는 선물입니다. 잘 받아먹고 성공하기 바랍니다. 이를 몰라보고 돈을 낭비하고 선거에서 패배하는 우매한 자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누가, 왜 이런 위험하고 많은 인력이 동원되는 투표수 조작과 가짜표 투입 행위를 했을까요? 혹시 무솔리니 같은 일당 독재를 실현하려 하는 세력이 목숨을 걸고 저지른 쿠데타인가요? 차근차근 프로파일링을 통해서 알아갈 것입니다. Kurultai 매니페스토 5 서울교육감 선거 강남구 개표 조작을 마치겠습니다. 6편을 기대해 주십시오.